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 백과입니다. 아주 유명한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는 코너죠. 오늘은 정말 유명한 무기, 대단한 무기입니다. 바로 전 세계 하늘을 지배한 최강의 독수리입니다. 미국의 F-15 이글 전투기 알려드리겠는데요. 이 F-15 이글은 워낙 유명하고 지금도 미국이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고 여기 파생형인 F-15E 스트라이크 이글 버전을 우리 한국 공군도 주력 전투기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뭐 정말 대단한 전투기다 보니까 이건 1부, 2부, 1부 전설의 시작, 그리고 2부는 발전된 과정, 그리고 3부는 이제 어떻게 전투를 해왔냐 하는 전사 위주, 이렇게 해서 총 3부로 구성을 했습니다. 정말 메이저 무기를 하게 됐는데요. 제가 그동안 메이저 무기 잘 안 한 게 워낙 이렇게 길기 때문에 잘 안 했습니다. 자, 그러나 피해갈 수 없는 F-15 이글 해드리겠습니다. 자, F-101 전투기를 대체하는 차세대 제공 전투기 소요의 적이었죠. 뭐 이때 이게 이제 F-101인데 부두라는 이름의 전투기였죠. 이 1960년대에는 저 그냥 뭐 빠르고 그리고 미사일 쏠 수 있고 오직 그거였어요. 그냥 빠르고 미사일 쏠 수 있고 빠르고 미사일 쏠 수 있고 더 빠르고 더 길게 미사일 쏘고 오직 그거였어요. 그래서 F-101, 뭐 F-104, 뭐 보시다시피 날개는 작고 아주 빠르게만 갈 수 있고 기동성 몰라 뭐 이런 전투기였죠. 그런데 그때 미국이 F-111 똥꼬불쇼 제가 알무백에 올려드렸었죠. 그 F-111이 이제 사실은 폭격기 아니겠습니까? 그 F-111 전폭기하고 짝을 이루어서 F-111을 호위해서 적진까지 딱 침투해서 제공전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제공전투기 호위기가 필요해. 그거 한 1000대 필요해. 1000대 살 거야. 자, 전부 다 한번 들이대봐. 이렇게 공고를 띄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사업을 딱 진행하려고 하면서, 야, 우리는 말이야 고성능 장거리 레이더가 필요해. 해군에 보니까 뭐 F-14 해가지고 톰캣 어마어마하게 장거리 레이더 한다는데 우리도 장거리 레이더 필요해. 그리고 해군에 한다는 뭐 피닉스 미사일 같은 고성능 장거리 미사일도 필요해. 그리고 마하 3급의 비행 능력, 지금 뭐 마하 2.2, 2.4 이런 거 나오는데 우리는 마하 3 이 정도 필요해. 왜? 이때는 빠른 게 짱이었으니까 마하 3 필요해. 자, 이렇게 해서 그 발주를 합니다. 이래 됐더니 여기에 또 레이더 같은 경우는 멀리도 보지만 우리는 shoot down, look down 다 해야 돼 라는 겁니다. 그 전에 진공관 레이더, 팬텀에 들어간 진공관 레이더 같은 경우는 밑을 스캔해서 제대로 탐색을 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월남전 때 미국인들이 밑에서 딱 숨었다 갑자기 급상승해가지고 이제 치고 빠지고 이제 이렇게 했었는데, 그래서 룩 다운, 밑에서 올라오는 이 지면의 클러스터 같은 걸 다 걸러줘서 하방에서도 올라오는 것들을 다 탐색할 수 있고, 그리고 슛 다운, 그 하방을 lock on해서 미사일 공격할 수 있는 이런 능력까지도 필요해. 그러면서 우리는 마하 3이야. 이제 이렇게 되니까 그때 당시에 월남전을 하면서 어마어마한 전비를 지출했던 미국이 국방부 장관이 전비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맥나마라 국방부 장관은 오직 이 국방예산 줄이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 동작 그만. 세금은 뭐 땅 파면 나온 줄 아냐? 안 돼! 맥나마라가 야, 지금 팬텀 있잖아, 팬텀. 그 팬텀처럼 다목적 전투기 그거 좀 발전형해서 그렇게 multirole로 좀 써봐. 뭘 지금 제공전투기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미 공군은 아니 제공전투기 우리는 필요한데, 그런데 장관 말대로 무슨 뭐 multirole하고 뭐 이렇게 공대지 기능 넣으면 제공 성능이 잘 안 나오잖아. 라고 미 공군은 아주 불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13개 업체가 제안서를 냈는데 여기에 하나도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다 이제 장관의 말대로 multirole 기능, 즉 그 공대지 폭격 능력까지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제공 성능이 딱히 공군 마음에는 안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전부 거부를 하고 있던 차에, 그래서 장관과 공군이, 국방부와 공군이 굉장히 심한 갈등을 겪고 있던 차에 어마어마한 사진이 찍힙니다. 그래서 미 공군이 바로 이거야! 라고 하고는 폭스벳 쇼크죠. 미그 25가 미 정보당국의 CIA의 촬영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미 공군이 국방부님을 채팅방에 초대하고는 사진을 하나 딱 띄웁니다. 여러분도 뭐 단톡방이나 채팅방에서 아무 말 없이 사진 하나 딱 띄우면 뭐야 이거? 이거 뭡니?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 공군이 국방부에게 사진 하나 딱 띄워줘요. 그래서 국방부가 뭐냐 이게? 이렇게 물어보니까 공군이 뭐긴 뭐예요. CIA 보고 안 받았어요. 소련 놈들이 새로 만든 초고속 고고도 여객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국방부, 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래서 공군이 얘 말이에요. 성능이 조기 경보기급 레이더에 마 3 속도 무려 24km 고도까지 올라가서 거의 100km 거리까지 미사일을 쏜답니다. 결정하세요. 얘랑 붙어서 박살날 전투기 만들 건지 아니면 우리 요구대로 제공기 전용 전투기를 만들 건지 결정하세요. 우리 그냥 다 박살나 줄까요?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국방부에서 할 말이 없죠. 이겨야 되니까. 이때는 뭐 나라의 명운을 걸고 소련과 공산주의냐 민주주의냐 완전히 뭐 핵전쟁 각오하고 있었던 그런 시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소련에게는 이겨야지. 그래, 알겠다, 해라. 그렇게 해서 그럼 어떻게 할까? 이제 공군이 신났죠. 그래서 야, 요즘 뭐 가베닉 유행인데 가베닉 뭐 하니까 보이드 대령이라고 이 월남전 때 정말 전설의 미 공군 조종사예요. 이 보이드 대령이 야, 니들 공중전 해봤냐? 이거 요즘의 공중전은 오직 에너지 파이팅이야. 에너지를 누가 많이 갖고 있냐? 여기에서 결국은 결정 나는 거야. 그런데 가변익 이거 적어도 침투하고 이런 데는 좋지만 이 하늘 위에서 에너지 파이팅 하는 데는 별로 안 좋아. 그래서 가변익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이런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가고 해서 가변익은 안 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가변익 이런 제안서도 나왔었어요. 그래서 많은 업체들이 제안을 하는데 그 제안을 하는 ROC를 공군은 이렇게 냅니다.
개발사들을 경악하게 만든 미 공군의 요구사항이죠. 미그 25를 일단 잡아야 되니까 그 미그 25를 잡으려면 이 정도쯤은. 그런데 그 미그 25가 1976년도에 벨링코 중위가 일본으로 귀순해오죠. 미그 25 몰고. 그래서 벨링코 중위가 몰고 온 그 미그 25를 CIA하고 공군이 가지고 가서 분석을 해보니까 이거 완전 깡통이네. 우리는 그동안 여기에 너무 공포를 가지고 있었고 너무 환상을 가지고 있었던 환상의 전투기였는데 실제 벨링코 중위 덕분에 이거 분석해보니까 이거 완전 깡통이잖아. 헛방이잖아. 라는 걸 알기 전까지 이 1960년대부터 10년 동안은 미그 25는 그냥 공포의 환상의 전투기였어요. 오직 그게 이겨야 되는 겁니다. 왜? 아니 CIA가 레이더로 비춰보니까 여기 번쩍, 여기 번쩍, 여기 번쩍 이러는데 이 번쩍번쩍번쩍 한 거를 속도로 딱 재보니까 마하 3이 넘어요. 뭐야 이거 마하 3? 또 고도를 재보니까 20km 이상 올라가 있네. 그런데 미 공군은 20km 이상 쏠 수 있는 미사일조차도 없어요. 어떡하냐, 우리 다 죽는 거지. 그래서 그걸 이겨야 돼 라는 그런 요구사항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최대 이륙 중량은 18톤 이상일 것. 이 정도는 돼야 돼. 그래야 대형 전투기 만들어. 그리고 공중급유 없이 대서양 횡단이 가능해서 유럽 전선에 바로 투입할 수 있게끔 돼야 돼 라는 겁니다. 이때는 이제 유럽 전선에서 소련하고 바르샤바 조약기구 군대하고 나토와 3차 세계대전 준비하고 있을 때였으니까 본토에서 바로 공중급유 없이 그냥 유럽으로 바로 투입되는 그런 항속거리가 필요했던 거죠. 그리고 이제 고출력 펄스 도플러 레이더, 그전엔 진공관 레이더였는데 지금 있는 바로 그 기계식 레이더, 이 정도 수준의 레이더가 들어가야 되고, 그러면서 look down, shoot down, 밑에 이 지면에서 올라오는 이런 수많은 클러스터를 다 제거해줘서 선명하게 적기를 볼 수 있고, 그래서 lock on 할 수 있고, shoot down, lock on 하고 나서 밑을 향해서 아무런 어떤 그 제한 없이 미사일을 발사해서 적기를 격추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의 레이더도 필요해. 그리고 마하 2.5 이상 속도 성능 필요하지. 왜? 상대가 지금 미그 25인데 걔는 마하 3이니까. 그렇게 해서 그런 비행을 할 수 있는 쌍발 엔진 탑재해야 되고, 그리고 미그 25급의 속도 성능은 당연한 건데 월남전에서 F4 팬텀이 미그 21에게 그 매복에서 올라오는 그 미그 21에게 판판이 깨져 보니까 야, 안 되겠다. 근데 미그 21이 조그만 것이 기동성이 아주 좋네. 그래서 미그 25의 속도 그리고 미그 21의 기동성 이걸 다 합쳐줘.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최소 8발 이상을 탑재해서 한번 나가면 뭐 적기 서너 대는 기본으로 격추시키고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돼. 그리고 비행시간은 보니까 이 해군의 톰캣 굉장히 정비시간 소요가 많이 된다고 하는데 우리는 좀 적게 해줘. 그래서 비행시간당 정비인시는 11.3 이하일 것. 이게 우리 요구 목표야 라고 해서, 이야, 이걸 어떻게 구현하냐. 1960년대. 그래서 이 당시 미국의 항공기 업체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 항공기 업체들이 열심히 열심히 만들어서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세 개 업체를 결승에 올립니다. 세 개 업체인데 그 중에서 이게 세 개 중에서 가장 먼저 떨어져요. 이건 뭐냐면은 페어차일드라는 회사에서 만든 건데, 그 페어차일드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한미군 지금 쓰고 있는 A-10 공격기, 그 A-10 공격기 만든 회사가 페어차일드가 이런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뭐 날개도 아주 짧고 F-104처럼 그냥 쇼파리입니다. 쇼파리. 이거 제일 먼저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노스 아메리칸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NA335 모델이 있는데 이거 딱 봤을 때 수호이 27하고 언뜻 닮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설에는 수호이 27이 이거 좀 뺏겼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냥 뭐 항공기 역학적으로 만들다 보니까 다 새처럼 생겼죠. 수호이 27이 백조처럼 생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그리고는 이제 맥도날 더글라스 팬텀 만들었던 그 회사가 만든 이 모델 199. 그래서 최종 이 노스 아메리칸의 NA335와 모델 199 맥도날 더글라스 여기가 결승전에 올라가서 결국은 이 맥도날 더글라스의 모델 199가 이겼습니다. 맥도날 더글라스는 1990년대 보잉에게 흡수되었죠. 그렇게 해서 1969년도에 맥도날 더글라스의 모델 199가 최종적으로 선정이 됩니다. 69년도에 선정했죠. 그런데 불과 3년도 채 안 되어서 시제기가 바로 나와서 비행을 해버리네요. 1972년 7월 27일 퍼스트 비행, 첫 번째 비행을 하는데 이때는 냉전 시대였기 때문에 정말 하루가 급하죠. 그래서 정말 모든 인력 다 투입해서 밤샘 작업하고 해서 불과 3년 만에 시제기 20대 만들어가지고, 그것도 시제기는 왜 그렇게 많이 만드냐? 어떤 건 어떤 시제기는 이 엔진만 전문적으로 하는 거, 어떤 건 레이더만 전문적으로 하는 거, 어떤 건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동시다발적으로 테스트를 계속 해나가야 되니까 시제기를 많이 만들었어요. 20대나. 그래서 그 중에서 불과 3년 만에 72년 7월 27일, 7월 27일 날 우리 6.25 전쟁 종전일인데 이날 이제 첫 번째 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제기의 스펙은 이렇습니다. 이게 나중에 양산 발전하고 좀 달라요. 시제기는 이렇습니다. 길이는 17.7m, 폭은 12.8m, 최대 이륙 중량은 26.3톤입니다. 엔진은 프랫 앤 휘트니의 F100 엔진이죠. 이거 두 개를 집어넣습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2.1, 실제 양산하고는 좀 다르죠. 순항 속도는 마하 0.7, 항속거리는 5,520km, 그래서 대서양 건너야 됩니다. 최대 상승 고도는 19.8km, 그리고 기본 무장으로는 20mm 기관포 한 문 들어가고, 그리고 탑재 가능한 무장으로는 AIM-7, 그러니까 스패로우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그리고 AIM-9 사이드와인더 단거리 열추적 미사일, 이렇게 해서 미사일 8발을 탑재를 할 수가 있고요. 이때는 각종 무장이 6.8톤입니다. 그래서 이 F-15AB 이런 거와 또 CD 이런 게 다 제공 전용이죠. 물론 멍텅구리 폭탄 이런 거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정밀 지상 타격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건 없어요. 그런 건 나중에 스트라이크 이글에서 나옵니다. 우리 바로 F-15K죠. 이 스트라이크 이글은 이 F-15하고 형상만 비슷하지 사실은 완전히 다른 전투기예요. 왜냐, 여기는 6.8톤인데 최대 무장이 스트라이크 이글 같은 경우는 나중에 11톤, 13톤 이렇게 늘어나죠. 완전 다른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따로 해드리겠습니다. 스트라이크 이글은. 이렇게 해서 첫 시제기를 만들어서 20대를 동시에 그냥 테스트를 하고 그렇게 해서 다 테스트를 마친 후에 양산에 바로 들어가는데 그 양산에 들어가는 게 1976년 6월 23일입니다. 애리조나주의 루크 공군기지에 첫 번째 배치가 됐는데 바로 첫 번째 배치되는 그 시절의 사진입니다. 이렇게 해서 미 공군의 지금으로 치면 F-21 랩터급의 그런 최강의 제공 전투기로 F-15 이글, 이글은 또 미국의 국조 아니겠습니까? 나라새죠. 그래서 미국의 나라새인 독수리 이름을 계승한 이글이기 때문에 미 공군이 여기 F-15에 거는 기대는 어마어마했죠. 그렇게 해서 이때 벨링코 중위가 Mig-25를 가져오기 전이었기 때문에 이거 양산될 때, 자, 이제 MiG-25를 이길 수 있을 거야 라고 기대에 찼던 바로 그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이 미국이 이렇게 1976년도에 실전 배치를 처음 하는데 이스라엘이 1977년도에 실전 배치를 합니다. F-15를. 그러니까 미국하고 이스라엘은 완전히 거의 같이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1부는 이렇게 F-15의 탄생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전설의 시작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2부에서는 F-15AB형, CD형 이런 발전 그리고 지금 현재의 모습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3부에서는 F-15를 가지고 어떻게 전투를 치렀냐. 예를 들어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이스라엘 공군의 베카 계곡 전투라든지 정말 유명한 공중전들 있는데 제가 항공전에서 많이 알려드렸지만 종합적으로 F-15의 종합 전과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